사 번 문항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사 번 문항은 음, 보기에 따라서 쉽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보기에 따라서는 어떻게 방향성을 잡아야 되는지에 대한 애매함. 왜냐하면 요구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음, 애매하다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음과 같이 문단 구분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문단 구분부터 같이 봐볼까요? 문단을 우선 두 개로 우리 나눠봅시다. 일 문단, 이 문단, 육백 자니까. 그래서 일 문단은 삼백 자보다는 좀 미달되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희망 업무에 대해서 씁니다. 가서 뭐 하겠다. 그리고 조금 삼백 자를 넘어서 max 사백 자 정도까지는 그거에 부합하는 강점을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컨셉을 이렇게 잡아보시죠. 자, 그러면은 이제 주요 체크 포인트를 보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작성을 또 해봐야 될 텐데, 음, 아무래도 희망 업무는 초기, 입사해서 초기 하고 싶은 모델을 제시하는 게 전 목적에 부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문항 배치를 잘 보면 포부가 명확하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포부를 쓸 수 있는 맥락이 사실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포부를 꼭 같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희망 업무에 부합하는 강점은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론적 전문성은 당연합니다. 저는 이 설명은 반드시 해야 된다고 봐요. 아주 간단하게. 그리고 나서 플러스 알파에 대한 설명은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유형만 있는 건 아니겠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렇게 구체화된 거. 즉, 저는 이론적 전문성과 함께 결과와 연동되는 분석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론적 전문성과 함께 금융소비자의 진성 니즈를 파악하는 강점이 있습니다. 저는 이론적 전문성과 함께 간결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이해관계자의 피드백을 빠르게 얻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저는 이론적 전문성을 바탕으로 추적 관리를 통한 디테일을 통해서 결과를 고도화시킵니다. 등등등. 즉, 이론적 전문성 플러스 구체화된 역량 하나, 이 세트로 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넘어가 볼까요? 써봅시다. 일 문단 희망 업무 기술. 와, 이삼백 자밖에 안 되는데 제가 여러분한테 제안하는 논리는 다섯 가지입니다. 저 같으면 처음 시작할 때 한 문장 정도로 저는 어떤 업무를 통해서 역량 고도화에 가장 큰 관심이 있다. 어떤 업무를 통한 역량 고도화에 관심이 있습니다. 한 두세 문장 정도 우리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럼 이유를 설명해야 돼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일 것 같습니다. 하나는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주 역량과 매칭시켜 봤을 때 그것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다. 혹은 추후에 범용적 확장, 다른 업무로까지의 확장을 모두 고려했을 때 그런 것 같다. 아니면 두 개 다다. 이렇게 설명. 자, 그리고 두세 문장 정도는 그래서죠. 그래서 그것이 만들어갈 궁극적 포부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그 궁극적 포부를 달성하기 위한 액션 플랜을 소개하고 그리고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끝까지 확장하겠다라는 것으로 마무리하는 이 정도의 분량 배분을 통해서 다섯 개 논리를 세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예시를 들고 넘어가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지도감독 중에서 뭐 회계결산과 관련된 업무부터 시작을 하고 싶다. 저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쓰는 거죠. 관심이 있다. 그럼 이후 어, 제 인턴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결산에 에, 상당 부분 포커스가 맞춰져 있을 뿐만 아니라 지도감독 업무를 통해서 전체 오버뷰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선호한다 혹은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했다. 자, 그래서 업무 과정을 통해서 뭐 예를 들어 지도감독 같은 경우에는 포부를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죠. 정확한 기준, 즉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형태의 기준을 세팅하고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한 합리적 피드백을 하는 거, 그걸 방향성으로 잡겠다. 그래서 액션 플랜, 그러기 위해서는 과거의 기준의 적용 사례, 그리고 기준이 초래했던 여러 가지 문제 혹은 장점 등에 대해서 다양한 뭐 레퍼런스 학습을 하겠다, 액션 플랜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지도감독께서 머물고 회계 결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신용, 공제 아니면은 여러분들 특정하게 딱 정해가지고 거기로까지 확장까지 고려하겠다는 것으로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뭐에 관심이 있다. 왜? 이거거나 이거거나 이 두 개거나. 그래서 만들어갈 방향성. 궁극적 포부기 때문에 큰 방향성만 전 제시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즉 공감받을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해서 그걸 기반으로 매우 간결 형태의 피드백을 하는 거, 그걸 지도감독의 포커스로 잡겠다 일 수 있겠죠. 음, 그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어디까지 확장하겠다. 분량 배분 잘 맞춰서 저는 쓰시면 매우 좋은 글이 되실 것 같아요. 이 문단 조금 더 많아서 그런지 논리가 여섯 개입니다. 와, 씨, 한 문단 쓰기 빡세다 이럴 수 있는데 뭐 따라보면 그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자, 처음에 한 문장 정도로 오케이, 거의 그대로 쓰는 거지. 저는 지도감독 업무 혹은 중앙에서 업무 수행을 하면서 기본 이론적 전문성, 금융에 대한 이론적 전문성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웬만한 분들은 저는 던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거의 그대로. 그리고 한 두세 문장 정도는 저 강점을 이제 소개하기 위한 우리 인트로로서, 자, 저는 A 과정, 뭐 전공 과정 혹은 B라는 교육 과정 혹은 다른 기타 활동을 통해서 해당 업무 수행이 기본이 되는 이론적 배경을 단기적으로 갖추게 되었습니다. 다다닥 소개. 그런데이죠. 근데 이걸로만은 되지 않는다라는 견해가 필요한 거지. 그게 바로 이 문장입니다. 하지만 이런 이론적 기본기 외에 음, 예를 들어서 우리 앞에 뭐 예시 든 것 중에 뭐 추적 관리를 통한 디테일이라고 합시다. 추적 관리를 통한 디테일의 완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뭐 결산이 됐든 중앙의 업무에 있어서 궁극적 포부를 이루는데 결정적 역할을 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라는 한 문장 간단한 소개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추적 관리라고 하는 거는 우리 뭐 맨 앞에 아까 얘기했다 리얼 타임 얘기했지만 사실은 어느 주기를 가지고 하는 형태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하는 형태로 다양한 지표 등을 관리를 했을 때 결과값을 고도화시킬 수 있다고 확신한다. 그것은 지도감독에서의 기준 세팅과 그에 대한 피드백과도 깊은 연관이 있다. 이러한 부분은 지금 있는 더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 형태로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겠다의 방식으로 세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이걸 요약을 하면 이렇습니다. 약 삼사백 장 어떻게 쓴다고요? 오케이, 이론적 전문성이 되게 중요해요. 한 문장. 그리고 어떤 과정을 통해 그걸 길러왔어요? 두세 문장. 그리고 이제 절반을 넘어가면서 어떻게 해요? 하지만 이런 것 말고 하나 더가 아, 저는 있음으로써 궁극적 포부로까지 직접 달성할 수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다. 역량으로서. 그게 뭔지 간단하게 소개하고 업무 수행에서의 연결고리 소개하고 신입으로서의 약속 지속적으로 디테일하겠다. 혹은 추적관리에 있어서만큼은 본인이 가이드를 제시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 등등등의 마무리가 좋을 것 같습니다. 마치 빈칸 넣기 하듯이 쓰시다 보면은 괜찮게 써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량에 대한 준수도 굉장히 전 중요할 것 같아요.